제가 지금 몬트리올에서 거의 가장 핫한 식당 중에 하나를 가고 있는데 놀랍게도 그 식당은 한식당입니다.
피피엘.
피피엘은 아닙니다. 근데 이 식당을 가면 거의 무조건 한 시간, 아, 너무 코를 많이 팠어. 이 식당을 가면 거의 한 시간씩 줄 서는 게 기본이어서 제가 지금부터 꿀팁을 알려드릴 겁니다.
음흠.
그 꿀팁이 뭐냐면 픽업을 하는 거죠.
음흠. 음흠.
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막 한겨울 막 영하 이십 도, 삼십 도, <laughs>
어, 뭐야, 나 언제 나오고 있었어? <laughs>
영하 이십 도, 삼십 도일 때도 한 시간씩 막 줄 서서 먹어요. 사람들이 미쳐가지고 음식에.
아하. 그 정도인가?
어, 그렇더라고. 아무튼 줄을 되게 오래 서야 되는 식당이니까 많은 한국 분들은 안 가요. 굳이 막 한 시간 줄 서서 한 식당을 가서 쉽진 않다.
차 없으면은 픽업하면 좀 어려워.
아, 근데 뭐 나, 나 같은 그 뚜벅이들
들고 와서 식잖아, 한겨울에.
집에 가서 데펴 먹어야지 뭐. 그러니까 너무 먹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야. 거기 음식이 또. 전화를 하면은 이십 분, 보통 이십 분 뭐 안내는 해줍니다만 주문하고 픽업 딱 해가지고, 어, 또 픽업의 장점은 팁이 없어요.
이 영상을 백만 웨이터들이 싫어합니다.
나 지금 방구 나와.
이유! 편집 포인트를 이렇게 잡네.
지금 끼면 너 진짜 죽, 너 <laughs> 진짜 창문이면 토할 것 같아. 아까 반응 보니까. 내가 보통 방구 끼고 그렇게 창피해하지 않는 사람인데도 너의 반응을 보고 좀 창피해졌어.
아, 근데 아까, 아니, 진짜 내 얼굴에 낀 줄 알았어.
아, 근데 내가 방구 냄새가 원래 그렇게 잘 안 나거든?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막
지금 형 미안한데 생각하니까 계속 토할 것 같아요.
화장실 너무 가고 싶었는데 바빠가지고 못 갔단 말이야.
나도 형 원래 방구 냄새 맡았을 때 이렇게까지 막 싫어하지 않거든요. 왜냐면 낀 사람 민망하니까. 이건 진짜로 그게 dense하고 아, 생각하다 지금 I need some fresh air.
<laughs> 옆에 아저씨가 이상하게 쳐다.
아. 상상하는 건데 지금 토할 것 같아. 아니 진짜 약간 따뜻하고 묵직했어. 아, 나 진짜 토할 것 같아.
아, 이거 진짜 재밌어갖고 <laughs> 쓰고 싶은데 이거 쪽팔려가지고 본선한 방구쟁인데 그거
상상하는 상상하는 토할 것 같아. 몬트리올 사는 방구쟁이. 몬사방. 그냥 아니 근데 진짜로 식욕이 떨어질 것 같아요.
어떻게 진짜 지금 낄까요? 한 경기 때.
그래서 참아줬으면 좋겠어요. 왜 창문을 내리죠?
아무튼.
장전하는 건가요?
<laughs>
Hashtag
안 했어, 안 했어. 안 했어, 안 했어.
help, help, somebody.
아, 너가 그렇게까지 싫어하는데 어떻게 그러니?
그치요. 아니,
내 장이 썩어 문드러지는 한이 있어도 참아야지. 아, 근데 내 방구인데도 내가 맡고 좀 진짜 더러웠어.
역했지.
내 역대급이었어 거의.
아니, 방구를 이렇게 눈으로 본 거 같았다니까?
근데 밥 먹으러 갔는데 계속 방구.
미안해.
저희가 네 명이거든요. 근데 여기가 음식이 되게 싸요. 근데 양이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 치즈 참치 돌솥 비빔밥 하나, 그다음에 치즈 돈가스 하나, 카레 돈가스 하나, 차돌 덮밥 하나, 이렇게 네 명이 하나씩 이렇게 먹고 파닭, 닭강정, 크림 떡볶이를 같이 먹을 거예요.
음흠.
근데 이렇게 해도 막 다른 식당 막 일곱 개 시키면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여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.
음흠.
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한번 그 가게 모습 밖에서 보면 사실 몰라요.
음흠.
간판 없지? 어, 그렇게 막 중심 상권에 있지 않은데도 어떻게 뭐 또 입소문을 잘 타가지고 장사가 되게 잘 되고 이 년 삼 년 만에 가는 것 같아.
근데 나,
거의 한 이 년 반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십칠 년 초에 가고 안 갔으니까.
어, 형 몬티 와서 처음 가는 거야? 아니, 내 말, 어.
이번에 와서? 어, 이번에 와서 처음 가는 거야.
헉!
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, 거기 음식을.
어메이징.
되게 퓨전 한국 음식이어가지고 한번 가서 가게 모습 한번 살짝 살짝 그리고 돌아가서 음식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메이징. 오케이.
여기가 놀랍게도 다운타운입니다.
와, 줄 서 있는 거 봐.
와우. 아, 근데 여기는 돈 계산하는 것도 시간이 걸려. 계산하려고 해도 줄 서 있어요.
근데 여기는 진짜 외국인들이 많이 와. 아, 냄새 너무 좋다.
아무튼 여기는 진짜 막 몬트리올 살지 않는 사람들도 검색해서 막 오는 데란 말이야.
음.
막 한식당 일 위니까 거의.
음.
내 앞에 계신 분도 내가 우연하게 이렇게 계산하실 때 카, 그 지갑을 연 걸 봤는데 그게 뭐였어?
어.
오이스터 카드. 그 런던 교통카드.
와, 그럼 런던에서 오셔서 에어비앤비 같은 데서 지내시면서 포도에서 드신 거.
와서 어 그치, 어쩌다 여기 어 이제 발견하고 Way back home.
I'm coming home.
아, 근데 되게 밖에 있는 애가 되게 친절했어, 외국 애가.
온
내가 막 저 음식 한 손에 양손에 막 가득 들고 가니까 문을 딱 열어서 내가 thank you 이랬더니 You're welcome, sir?
아, 음.
막 이러더라고.
여자애가?
남자애가.
아, 역시 Doyun이 형은 남자한테 잘 먹히는 스타일. 아, 냄새 너무 좋아. 배고파.
저 그 파닭에서 나오는 파 냄새가 사람을 그냥 미치게 하는구만. 여기가 모나미 바베큐예요. 여기도 올 거예요, 조만간.
아, 여기도 줄 서서 먹네.
되게 신기하게 몬트리올에서 줄 서서 먹는 식당들이 한국 식당이 되게 많아.
그래, 공교롭게 다 그렇네.
진짜 희한해.
음, 닭강정 맛있다.
아니, 여기 괜찮은데 생각보다 음식들이 다들?
아니, 근데 원래 맛있어, 여기. 근데 간대 형 줄 엄청 서 있더라.
바보, 우리 좀 테이크아웃 해야지.
막 내가 그냥 막 지나가니까 다 날 쳐다봐.
진짜 꿀집 인정.
쟤 여기 직원인가? 근데 내가 막 무대기로 막 들고 나오니까 문 열어가지고.
어, 프리 패스.
<laughs> 오, 맛있다. 와, 돌솥인데 돌솥에 안 담겨 있는데도 맛있어.
음, 맛있다.
음, 야미.
이 닭강정 여기다 딱 찍어 먹으면 존맛해.
오늘 가나다라 약간 구초했었다.
음.
오랜만에 먹어서 맛있어.
아, 진짜 오랜만인데
어. 맛이 자주 먹으면 진짜 별로.
질려.
정통 한식은 아니었다.
나는 이, 이 양념들이 맛있는데.
음.
음, 맛있어, 맛있어.
근데 양이 많다.
그렇게 생각하세요?
이거 맛있다.
아, 근데 이 파닭은 약간 그 튀김옷하고 빵가루를 또 묻혀가지고 좀 한국 파닭이랑 조금 달라.
음.
근데 닭강정이랑 또 다른 차별화를 주려고 한 것 같아.
음.
가나다라가 고추장이 맛있어.
와, 근데 우리 다 먹네.
딱 적당했어요.
아니, Doyun이 형과 있으면은 음식이 남지 않아. 난 솔직히 후반에 파닭이랑 닭강정 거의 아예 안 만졌거든요.
그러니까 내가 연애를 하면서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게 여자들은 다 이렇게 놔, 손을.
남은 걸 다 먹어서.
나 그 꼴을 못 봐. 음식 남긴 꼴을 잘. 유바.